아니 근데 솔직히 한국이 살기 편하긴 해. 그건 인정이야. 인정? 돈만 있으면은 여기만큼 살기 좋은 데가 없어요. 한국 여권 파워가 좋다고? 아, 그래? 맞아. 근데 우리나라 치안은 솔직히 인정해야 됨. 치안 좋아. 다른 데는 그냥 어? 가면은 어? 가방 헤벌레 열고 가서 지갑 떨어뜨리면 다 주워 가는데 우리나라는 와 아씨 지갑 떨어졌어요. 아, 조심 좀 해요 이러잖아. 인정? 그건 인정이야. 카페에 있는 지갑 노트북은 안 가져가도 길거리 자전거 그거는 솔직히 공용이지. <laughs> 길거리 자전거 공용이지. <laughs> 누가 세워놓으래? 난 자전거를 내가 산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자전거 옛날에 옛날에 한번 절단기로 뜯어서 팔았어 자전거. 내 건 안 훔쳐갔는데? 난 타다가 금방 금방 버렸어. 딴 데, 딴 데 팔았어. 어, 난 자전거를 내가 털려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